고향 땅이 어디서 얼마나 되나. 푸른 하늘 그 땅은 저기가 거긴가. 아카시아인 꽃이 바람에 날리니 고향에도 지금쯤 벚꽃새 울겠네.
뭐요?
자,
뭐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또 재미있는 한자 공부를 또 해봅시다.
네.
자, 이거 나가주세요.
네.
오늘은 6급 7회 61번부터 합니다.
네.
61번. 열자를 배우는데 그래도 다섯 자는 알아야죠. 열자 배워서 열자를 다 모르면 안 되죠. 여러분들 저 내일 모레 현장학습까지요?
네.
네, 얼마나 재밌어요? 신나지요?
네.
네. 여러분들 내일 모레 현장학습을, 재밌는 현장학습을 가니까
내려와서.
기분도 좋고 오늘 한자 공부를 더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거 다 같이 읽어보세요. 시작.
근본.
네, 근본본, 근본본이. 이 근본이 뭐냐? 뿌리라는 뜻이에요. 뿌리. 근본이 뿌리. 거기다 뭐 잘 쓰는 사람이 공부 잘하는 게 아니에요. 잘 쓰는 사람이 공부 잘하는 사람 아니고 이 설명을 잘 들어야 돼. 설명을. 나중에 검토해 볼 거야. 누가 많이 썼는가. 한 자씩만 써. 한 번씩만. 한 번씩만 써보면 돼요. 그리고 다음에 시간 날 때 쓰면 돼요. 자, 이게 이거 보세요. 여기 이게 무슨 자야?
나무.
나무 목자죠. 이 나무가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나 반드시 잘 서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?
뿌리.
이 뿌리들이 이렇게 있어야죠. 뿌리가 이렇게 있어야 하는데 이 나무 목자에 이게 뿌리를 표시한 거예요. 뿌리. 뿌리가 있음으로써 나무가 반듯하게 지탱을 한다. 뿌리가 근본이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이 근본본자다.
알겠습니까? 자, 이 본자는 그럼 어디다 사용합니까?
네. 본,
응? 이 본자는
본성? 본부. 본래.
그렇죠. 뭐 본질 또는 근본 할 때 본래 뭐, 어?
기본. 기본. 기본.
뭐 기본 뭐 그런 말 할 때 뭐 근본 또는 기본
기본. 이거 샀어.
또 뭐 본질 뭐 이런 데 쓰는 것이다.
야, 이거 너무
이것이 근본 본자다.
그래서.
이게 나무목자에다가 이것이 바로 이게 뿌리 모습이라 해서 뿌리, 예, 뿌리가 이렇게 반드시 표시한 것이다. 알겠습니까?
네.
자, 그 다음에 오늘 두 번째.
이거 뭐야?
자, 이 부자가 있죠? 읽어보세요. 시작.
부.
나눌 부. 예, 왼쪽에 있는 거, 이게는, 이게 무슨 자 나눈 자나?
리.
그렇죠. 잘 맞췄어요. 다 같이 박수. 힘차게. 자, 이게 뭐 세운다 할 때, 세운다 할 때, 세울 립자예요.
찢어졌다 이미.
설립자. 이거는 뭔자예요? 아래 있는 거는.
입구.
입구자죠.
네.
입구자. 입구자예요. 근데 이것이 합쳐져 가지고 무슨 자냐면은 이것이 합쳐져 가지고 합쳐서 이거 봐.
이미 찢어졌어. 난 찢어졌다.
뭐 네 편, 내 편 또는 뭐 A 또는 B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죠.
부정.
가른다. 가른다는 그런 부자예요, 이게.
구도체.
예, 가를 부자.
아니,
가른다나 나눈다나 같은 말이에요, 거의. 예, 가를 부, 뭐 나눌 부. 이게 그 서서 말을 하면서 네 편, 내 편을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. 응? 설립자에다가 입구자가 있으니까 말할 구자니까요. 서서 네 편, 내 편을 말로 나눈다 생각하면 되겠고, 자, 여기다가 이제 이게는 뭔지 아냐?
물감이라.
이게는 이게는 그 마을, 고을이라는 뜻이에요. 고을. 고을, 마을이라는 뜻입니다.
네.
이 뜻이 그래요, 이게. 알겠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은 옛날에 임금님이 나라를 세우고 이 고을을 다스리죠. 고을을 다스리는데 그 우리 옛날에 그 전라도, 경상도, 뭐 충청도 이렇게 고을을 나누기도 하고, 또 도에 들어가면은 또 용안현 또는 뭐 함라현, 함열현 이런 식으로 또 고을을 또 나눴어요.
네.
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나라를 세우고 고을을 나누어서 나라를 다스릴 때 고을을 나누었다 해가지고 이것이 나눌 부자가 되었다. 이 부자는요,
봄.
부락을 때 쓰는 부자예요. 부락, 나눌 부자니까요. 동네 부락, 부락을 때 부자고.